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이뮤터블엑스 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는 1165원에서 강한 급등이 나와주고 건전한 되돌림 조정을 받아주면서 숨고르기 중입니다. 고가는 1480원까지 터치해주고 있고요. 이뮤터블엑스 코인의 분석, 확실한 수익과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놓치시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숫자 1번 이런 식으로 남겨주시면요, 선착순 한정 단기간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10월 31일 화요일이죠. 숫자 1번 남겨주셔서 제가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코인 급등 종목 보내드렸는데요. 매수가를 39.60원, 목표가 70원, 목표 수익률을 70% 이상 챙겨 가시라고 말씀드리면서 손절가를 37.40원이라고 잡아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최장기 이평선 돌파하면서 추세전환 되었고, 앞전 구간의 강한 거래량과 동시에 매집봉 출현은 수렴 끝자락에서 강한 펌핑 일주일 이내로 나와줄 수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정확히 말씀드리자마자 11월 1일 새벽 3시 기점으로 상승 추세 살려가면서 급등이 나왔고요. 하루 만에 무려 이 목표 수익률 70% 달성했습니다. 11월의 첫 시작을요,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과 큰 수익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코인 상승 추세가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요. 이 최종 목표가는 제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전량 매도하지 않으셔도 되고, 이외에도 함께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 이렇게 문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급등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단기 급등 종목 놓치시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뮤터블엑스 코인 오늘 굉장히 이런 식으로 강한 급등이 나왔죠. 제가 과거 이 상장 직후에 이 장대 양봉, 이 큰 급등이 나왔었던 이 구간, 이 저점 구간에서 추천드리고 이런 식으로 수익을 한번 챙겨드렸고요. 자, 한 달 전 영상이죠. 이런 식으로 이 전고점 라인을 돌파하는 이 눌림 후 이런 큰 상승이, 이 돌파하는 상승이 나와준다고 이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 정확히 이전 이 고점 라인을 이 돌파 상승 적중했습니다. 자, 이날 영상 보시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 그리고 정보방 분들은요, 이 최고가 기준으로는 무려 90% 이상의 수익을 달성하셨을 텐데요. 모두 수익 축하드립니다. 이뮤터블엑스 코인 이 주체 세력 본격적인 핸들링이 시작되었기 때문에요. 지금 우리가 관심을 크게 가져보셔야 합니다. 앞전 이 구간에서 굉장히 큰 매집, 이 메이저 세력이 들어왔고 이날 거래량 보시면요, 이전 이 구간의 악성 매물대를 정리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많은 이 거래량이 실렸었는데 현재 보시면요, 이 구간에서 한번 1차적으로 물량 정리가 잘 되었기 때문에 현재는 이렇게 굉장히 작은 거래량으로도 이 폭발적인 상승과 동시에 여타의 매도세 없이 이전 최고점 구간을 돌파해주면서 신고가 갱신과 동시에 안착해주고 있다라는 것은요, 이 이뮤터블엑스 코인 상장빔이 본격적으로 또 한번 시작될 수 있는 구간입니다. 이제는요, 앞전 구간에 이 악성 매물대, 이 악성 매물대가 전혀 없다라는 것이고요. 이 주체 세력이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이 100%, 200% 이상의 펌핑을 줄 수 있다라는 것이겠죠. 이평선들 역시도요, 5일선, 21선, 62평선 이 정배열에서 이격도가 확장되고 있고 이 두터운 일목구름대 이 구간 역시 돌파 안착해주고 있기 때문에 앞전이 상승분에 되돌림 상승이 또 한번 나와줄 수 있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지금 위치에서 단기적으로 이 이뮤터블엑스 코인 이전 이 윗꼬리 구간까지만 재차 try 한다고 해도요, 최소 기대 수익은 20%에서 30% 이상 가져갈 수 있고, 만약 제가 잡아드리는 최저가 타점 구간에서 분할 매수하면서 이 평단은 낮추고 이 보유 물량을 늘려간다면요, 최소 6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다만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다고 무지성 개인 매매 아무 타점에 들어가시면요, 손실 크게 보실 수 있습니다. 현재 이 비트코인 위치가 단기 낙폭 시에는 이 알트코인들은 배로 이렇게 쏟아질 수 있는 이 구간이기 때문에 이 진입 타점 그리고 리스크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라는 점 유의하시고요. 이 이뮤터블엑스 코인 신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 그리고 앞전이 윗꼬리 구간에서 물려서 손실 보고 계시는 분들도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또는 이 이뮤터블 X라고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뮤터블엑스 코인의 최저가 타점 앞전에 추천드렸었던 이 구간처럼 큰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 리스크 대응 방법, 정확한 매수 가격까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이 수익코인 매수 타점 알고 싶습니다. 남겨주셔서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코인은 현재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고 긴 시간 동안 바닥을 잘 다져주었기 때문에 앞전 구간의 조정분만큼의 되돌림 반등이 임박했다고 보여지고 695원 부근에서부터 물량 담아가시길 바랍니다라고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개인 매매 하시면서 수익을 조금 봤는데 지금 전부 다 마이너스라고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연락 남겨주셔서 제가 매매 포트폴리오 다시 잡아드리려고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현재 상태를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걸 확인을 해야지만 어떤 코인은 보유하고 추가 매수하셔야 한다 또는 손절하시고 다른 종목 갈아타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화 전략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이외에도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제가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가 결국 주체 세력, 고래 세력의 매집 물량, 자금 움직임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 또는 하락 주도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요, 실시간으로 이렇게 코인명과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래 세력이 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 알 수가 있고요. 거래소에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건 바로 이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갑에서 거래소로 물량을 이동하는 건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물량이 이동을 많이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하는 물량이 많다. 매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우리는요, 이 정보, 이동하는 이 정보를 미리 알고 간다면 앞전에 제가 추천드리고 큰 급등이 나왔었던 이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있는데, 그 중에 뭐 스톰엑스라든지 리퍼리움, 뭐 비트코인 골드 등 이 지표에서 대규모 물량이 지속적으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서 그 기점으로 정확히 강한 이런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이 물량이 지갑에서 거래소로 또 한번 이동하는 모습은 전혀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재진입을 추천드린 거고요. 현재 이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대규모 물량 이동, 즉 이 세력이 물량을 털기 전에는 이 거래소로 전송하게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면서 주체 세력의 물량이 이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된다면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 미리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정보는 실시간으로 정보방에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것도 없고요. 유료 리딩방 이런 거 전혀 아닙니다. 입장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제 말이 틀렸다 하시면 당장 나가셔도 됩니다. 온전히 정보 교류하고 시황 분석, 종목 분석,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교육 자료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남겨주시고 이 모든 정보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 제가 수익화 방법, 매매 전략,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단타로 이 정보방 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꾸준히 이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하셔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전에 문자 추천드렸었던 스텔라 루멘 코인처럼 또 추가 상승이 임박한 손익 대비 좋은 곳에 있는 히든 종목 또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이뮤터블엑스 코인, 이 고래 세력이요, 보이다시피
크게 매집이 들어왔고요. 이 상장과 동시에 나오지 못했었던 이 상장빔이 결국은 말한 대로 강하게 나와주었습니다. 현재까지 앞전이 최고점 이 라인을 이 돌파 안착 지지받아주고 있고 거래량 역시 현저하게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숨 고르기 후에 재차 또 한 번의 추가 급등이 나와줄 수 있는 구간이고 리스크 관리하고 접근한다면 굉장히 손익비 좋은 그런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죠. 다만 이 이뮤터블엑스코인 무지성 개인 매매는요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요. 구체적인 매매 전략 이 부분은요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여러분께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요 연락 주시면 제가 대응 방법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